아, 노래가 아, 졸라 신나죠? 아, 그렇습니다. 여러분, 밥 먹기 전에 잠시만 들려보세요. 음, 예, 신개념 제로 게임의 어, 한 얘기가 그 게임이죠. Don Flatus Poop Hunter라는 게임입니다. 아, 스타트 해볼게요. 어, 이게 뭔 내용이냐면은 재밌어 보여서 갖고 왔어요. 아, 법지로 한자. 어, total level. 어, 어쩌고저쩌고, 뭐 이게 빠지게. 여러분, 초능력이, 아, 아, 아! 여러분, 초능력이라고 믿으십니까? 저도 믿어요. 아이언맨? 몰랐어요. 전 잘 모르겠지만 하나 확실한 건 제 손에서 똥이 나갑니다.
This is Don Flatus.
예!
I'm so close I can smell it.
어, 스멜님, 머시기 빠시기 잠시만요. 발사를 바로 모르겠어요. 음, 슬로우 모션으로 걸어가네요. 아, 꿈이었습니다. 아무튼 오늘 게임은, 아, 맞아요. 여러분이 본 게 정확히 맞습니다. 어, 음, 예, help. Move and left right. 뭔데? 아, 나르기 빠르. 여러분, 걱정하지 마세요. 고구마입니다.
This is Don Flatus.
똥으로 만들어진 고구마! 밥 먹기 전에 꼭 봤어요. 제가 왼쪽 손으로 녀석을 잡을 거예요.
I have you now.
잡았습니다. 좋았어요. 게임 오버요. 아무튼 오늘 해볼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가세요.